이제 한울이 돌이 얼마 안 남아서 돌잔치를 할지 말지 고민을 하다가 <laughs> 가족만 들어갈 수 있는 룸이 있다고 해서 그 룸 안에 뷔페까지 해서 저희 가족만 식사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그런 룸이 있다고 해서 거기 한번 알아보러 갈 거예요.
아들 돌잔치 알아보러 갑니다. 이게 맞지?
<laughs>
뭐는 말이긴 말이야.
아, 우리 하늘 왜 이렇게 모자를 싫어하지? 암튼 일단 알아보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이거 한번 돌아봐봐. 한울이랑 같이.
아! 음. 음.